일월 삼십일일 누가복음 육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팔 절입니다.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너의 이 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도 돌려대며 네 겉옷을 뺏는 자에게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 것을 가져가는 자에게 다시 달라 하지 말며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만을 선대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이렇게 하느니라. 너희가 받기를 바라고 사람들에게 꾸어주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그만큼 받고자 하여 죄인에게 꾸어주느니라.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비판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않을 것이요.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요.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 나라의 윤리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라면 마땅히 실천해야 할 하나님 나라의 윤리를 말씀하십니다. 그 윤리는 무엇일까요? 첫째, 세상에서 통용되는 윤리를 초월해야 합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율법을 따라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똑같이 갚아주는 것이 옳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미워하고 저주하는 자에게 대항하지 말고 오히려 선으로 대하라며 상식을 깨뜨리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하는 만큼 행하면 충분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법적 테두리 안에 있으면 어떻게 하든 상관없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의 기준이 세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기준보다 훨씬 높은 하나님 나라의 기준을 말씀하십니다. 성령의 도우심을 따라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사랑할 수 없는 자라도 사랑해야 합니다. 내가 사랑하기로 마음먹은 대상에는 나와 친하거나 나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들만 있지는 않습니까? 하지만 선대하는 자만 선대하는 것은 죄인들도 하는 수준입니다. 오히려 주님께서는 원수까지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된 자들로서 마땅한 행실입니다. 불편한 이에게 물 한 잔 떠주는 작은 실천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받은 은혜를 생각하며 사랑할 수 없는 자까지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남에게 들이대는 잣대 그대로 돌아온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비판과 정죄를 일삼는 자는 자신도 비판과 정죄를 받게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비판과 정죄를 일삼다가 주님께 책망받은 바리새인의 모습을 기억하십시오. 그들이 행한 대로 보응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남에게 잣대를 들이대기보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용서하십시오. 하나님께 받은 용서를 이웃에게 흘려보내는 것이 하나님 나라 백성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속했으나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세상의 상식과 법적 테두리 속에 살 것이 아니라 영원한 법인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사시기를 바랍니다.